어느 정도로 모자라 보이냐면은요, 지금 채팅창에 주작 아니냐는 댓글이 계속 올라오거든요. 지금 주작이면 좋겠는 게 아니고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답답하게 굴 수 있지?
주작이었으면 좋겠어요 진짜.
이거 주작 아니야? 라는 반응이거든요? 주작 아니죠? 남친이 몰차라 저한테 계속 만나는 거 맞을까요? 너를 몰차라다가? 아, 시작부터 너무 센 거 같으면 <laughs> 피곤해지는데. 본인 나이대랑 사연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 이십 대 후반이고요. 그 남자 친구가 몰래 촬영한 걸 제가 발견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얘를 계속 만나는 게 맞는지 아닌지가 고민인데 촬영이 어 여기 수위 어디까지 언급 가능한가요?
네. 직접적인 단어만 언급 안 하시면 돼요.
하는 도중
그때 그러면 숨겨져 있던 카메라를 발견하신 거예요?
그때 이제 휴대폰을 갖다가 잠시 하다 뭐 만지더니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에 휴대폰을 세워두고 저를 눕히더라고요. 설마 설마 했는데 네.
그걸 대놓고 그렇게 했다고?
제가 눈치 못 챈 줄 알고 네.
나름 몰래 한 거예요, 그러면?
<laughs> 그때까지도 너무 어이가 없어 가지고 끝나와서 얘기를 하니까 "왜 모르는 척했냐."
음.
뭐 그러면서 이제 내가 지우라고 했거든요.
네.
그러더니 지우고 이제 휴지통에서 삭제를 하더라고요. 그전에 찍어도 되냐고 물었는데 제가 안 된다고 했거든요. 그랬더니 이제 자기 멋대로 몰래 찍더라고요.
근데 그거 그냥 웃어 넘겼어요?
아 그렇게 너무 당황스럽고 그래 가지고 진짜 이런 일이 처음이라 지금 뭐 하는 거냐고 그렇게 했는데 뻔뻔하게 다르게 말을 넘기더라고요. "혼자서 할 때 하고 싶어서 그랬다." 뭐 이런 식으로. 진짜 너무 황당하니까 사람이 말이 안 나오는 거 혹시 아시나요?
사연자님 말은 상대방이 헛소리를 하는데 당당하게 헛소리하면 당황한다 이 얘기잖아요.
네. 네.
당시엔 그런 걸 알겠는데 그게 언제 있던 일이에요?
그러고 나 어제 아래 있었던 일이에요.
어제 아래가 무슨 말이에요?
아 이거 사투리구나.
이틀 전이 어제 아래가?
음.
그럼 그 뒤에 남친이 연락을 하고 있어요 지금?
네. 그래서 제가 따졌거든요.
음.
그랬더니 "너무너무 미안하다." 뭐 그러면서 얘기하다가 "무슨 생각으로 그렇게 했냐." 이런 식으로 물어봤는데 갑자기 상대방이 되려 화를 내면서 "내가 안 좋아하면 너를 만나러 여기까지 왔겠냐. 시간 내서 왜 이렇게 왔겠냐. 너야말로 나에 대한 배려가 없는 거 아니냐." 뭐 이렇게
와씨, 바로 가스불 켜네 그냥. <laughs>
할 말이 없어 가지고 아 진짜 말문이 막히는 거 혹시 뭔지 아시나요?
왜 자꾸 말문이 막히시나요?
처음 닥치는 상황이 오면은 너무 데이터 값이 없으니까 말을 못 하겠는 거 있죠.
자, 선생님, 저희 방 유튜브 보시잖아요. 안타깝게도 저희 방은 막 편 만들어 드리진 않아요.
네. 아 네. 괜찮습니다.
어, 일단 남친은 씹새끼고요.
맞구나 씹새끼가.
선생님은 죄송하지만 선생님 병신이세요?
병신 병신이겠죠? 제가? <laughs>
피해자는 피해자인데 문제는 여기 와갖고서는 계속 만나는 게 맞을까요가 질문이에요? 이게 지금 맞는 반응이에요 이게? 반응 그렇게 뻔뻔하게 나오는데 당시에도 너무 벙쪄갖고 당황해서 말을 못했어요. 하루 뒤에 카톡하다가 상대방이 화내길래 벙쪄갖고 말을 못했어요. 아, 언제까지 말 못하고 있으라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로 모자라 보이냐면은요, 지금 채팅창에 주작 아니냐는 댓글이 계속 올라오거든요. 지금 주작이면 좋겠는 게 아니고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답답하게 굴 수 있지?
주작이었으면 좋겠어요 진짜.
이거 주작 아니야? 라는 반응이거든요? 주작 아니죠?
아 주작이었으면 좋겠어요 진짜.
자, 선생님, 핸드폰에서 지우시는 거 지워도 복구할 수 있는 거 아세요?
네. 복구할 수 있는 거 알아서 '경찰서에 증거물로 남겨서 신고를 할까.' 생각을 했었어요.
왜 생각만 하고 말았어요?
그러게요. <laughs> 신고할걸.
자, 남친한테 그만 휘둘리시고 또 남친이 어느 정도 이제 가스불 키는 것 같은데 또 거기도 휘둘리시는 것 같거든? 내가 지금 이걸 주작이라 생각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주작이었으면 오히려 상대방 막 나쁜 사람 만들고 엠에스지 칠라 그러는데 이 사람은 그냥 지금 <laughs> 이런 느낌이라 오히려
네. 네. 네.
남자친구한테 확실하게 기분 나빴고 제가 봤을 땐 이건 이별 사유거든요.
네.
헤어져야 맞다 생각하거든요. 저는. 잘 정리하시고 제가 추천한 방안입니다. 뭐 본인이 알아서 하시겠지만은 잘 이별하시고 저는 일단 경찰에 얘기하는 생각을 해요. 이거는.
아이고 답답하게 해 드려서 죄송해요. <laughs> 그러면.
맞잖아요. 만약 이게 몰래 찍으라는 범죄잖아 사실. 그게 아니고 몰래 칼로 찌르라 그랬어. 신고 안 할 거예요?
아 신고해야죠.
똑같은 거라 생각해 나는.
아.
휘둘리지 말고 좀 잘 하시고 신고하란 이유는 복수해라 이런 게 아니고 복구할 수 있으니까. 복구하면 어쩔 건데. 거기까지 생각했어요?
아 사실 주변에 좀 그 남자 친구 주변에 뭐라고 해야 되지? 조직폭력배 비슷한 그런 사람이 있어 가지고 거기에 좀 엮일까 봐 무서워서 그래서 이제 신고를 좀 망설인 게 있긴 한데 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.
되게 센 조폭이에요?
<laughs> 저는 그쪽은 잘 몰라 가지고. 저도 나중에 만나고 나서 알게 된 거여서.
조폭이라 하면 어느 정도의 범죄 집단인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뭐 말을 얹진 않겠습니다. 근데 저였으면 신고했어요.
네.
불안하니까.
짝이었으면 진짜 좋겠다.
그게 처음이 아닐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알아서 하세요. 예. 아, 이 얘기 안 했네. 다만 좀 헤어지기 전에 신고를 하고 하는 게 나을 거라 생각은 해요. 왜냐면은 헤어지자 하면은 어딘가 올리고 막 이럴 수도 있잖아. 응.